안녕하세요. 팩트남입니다. KF-21 전투기가 최근 야간 공중급유 시험에 단 한 번의 시도로 성공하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시험 통과를 넘어 대한민국 항공기 개발 역사와 전력화 과정에 있어 매우 중요한 이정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야간 공중급유는 전투기의 전천후 작전 능력을 평가하는 핵심 요소로 성공 여부에 따라 장거리 작전 수행력, 야간 기동 능력, 작전 지속 시간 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번 시험은 KF-21 시제 4호기가 KC-330 공중급유기와 함께 수행한 것으로 제한된 시야와 조종 여건 속에서 이루어진 고난도 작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 한 번의 시도로 성공했다는 것은 항공기 자체의 안정성과 정밀한 비행 제어 시스템, 연료 시스템의 완성도가 충분히 검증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조종사와 운용시험팀의 높은 전문성과 훈련 수준을 함께 보여주는 성과입니다. 야간 공중급유는 일반적인 공중급유보다 훨씬 높은 수준의 위험성과 기술적 난이도를 요구합니다. 조종사는 야간 투시경 등 특수 장비에 의존하여 시야가 제한된 상태에서 매우 가까운 거리에서 정밀한 비행을 수행해야 하며 급유기와의 동기화, 통신, 위치 유지 등 다양한 요소들이 모두 정밀하게 맞아떨어져야 합니다. 특히 일부 작전에서는 MCOM, 즉 무선 침묵 전자파 발사 통제 상태에서 급유가 이루어지기도 하므로 의사소통 없이 절차대로 급유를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사전 훈련과 기체의 신뢰성이 필수적입니다. 실제로 야간 공중급유 중 발생한 해외 사고 사례는 이러한 작전의 위험성을 보여줍니다. 2018년 12월 일본 인근 해상에서 미 해병대 FA-18D 전투기와 KC-130J 공중급유기가 야간 공중급유 훈련 중 공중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하여 6명의 해병대원이 사망했습니다. 미 해병대가 발표한 공식 조사 결과에 따르면 조종사의 숙련도 부족, 비표준 기동, 그리고 부대의 훈련 및 운영 감독 부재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사고로 분석되었습니다. 또한 2023년 11월 미 육군 특수작전 항공대 소속 MH-60 블랙 호크 헬리콥터가 지중해에서 야간 공중급유 훈련 중 추락하여 5명의 병력이 사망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해당 사고는 미국 국방부와 육군이 공식 발표한 내용으로 당시 조종사들이 야간 투시경을 착용하고 있던 상황에서 비행 중 돌발 상황이 발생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사고 사례들은 야간 공중급유의 높은 난이도와 그에 따른 위험성을 잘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따라서 KF-21이 단번에 성공했다는 것은 기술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조종사 훈련 체계, 지상 통제 및 시험 기획 능력 등 종합적인 국방 항공 시스템의 성숙도를 입증하는 중요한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KF-21은 현재 1100회 이상의 시험 비행을 수행 중이며 2026년 체계 개발 완료를 목표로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야간 공중급유 시험 성공은 체계 개발 일정에 긍정적인 신호를 주는 한편 향후 KF-21의 해외 수출 가능성과 전력화 과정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야간 작전 능력을 갖춘 전투기는 세계 시장에서도 경쟁력이 있으며 이는 KF-21의 전략적 가치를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동남아시아, 중동 등 야간 기동 작전이 중요한 지역에서 전천후 작전 능력을 보유한 국산 전투기로서 큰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야간 공중급유 단번 성공은 단순한 시험을 넘어 대한민국의 전투기 개발 능력, 운용 노하우, 전략적 자립성을 한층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KF-21은 이제 시간과 환경을 넘어서는 새로운 전투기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듯합니다.